안녕하세요. 독립서점 빛나는 친구들의 책방지기 잉어공주입니다. 오늘 빛나는 친구들의 이웃분들, 부천의 주민분들께 빛나는 책 글귀를 읽어드리고 힐링을 선물하고자 합니다. 오늘 저희가 만나뵐 부천 주민분은 과연 누구실까요? 빛나는 책 글귀와 힐링 선물 함께 가보실까요?
빛나는 친구들의 책방지기 세모입니다. 오늘 저희가 찾아뵐 분은 건강한 국내산 식재료로 주민분들의 건강을 책임지시는 식당 서안메밀 상동점을 운영하고 계신 김효순 사장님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저희가 실내 촬영이라서 마스크를 쓰고 말씀을 드리는 점 양해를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전부터 사실 이렇게 영상으로 소개를 드리지만 이전부터 빛나는 친구들과 그리고 김효순 사장님과는 저희가 가까운 관계를 유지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사장님께 오늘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laughs> 네.
<laughs> 사장님께 빛나는 친구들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나요?
제가 빛나는 친구들은 그 모지리 협동조합을 통해서 알게 됐는데요.
네.
한번 갔는데 커피도 마시면서 조그만 책들 이렇게 놓여져 있는 것들을 보고 제가 한눈에 반해버렸어요.
<laughs>
<laughs> 너무 좋은 거예요. 이렇게 조그맣고 아담하고.
네. 네.
그래서 제 마음에 너무 쏙 든 거예요. 그래서 그냥 오후에 제가 좀 한가한 시간에 장사 끝나고 좀 2시에서 4시, 5시 사이에 한가한 시간에 가끔 시장 갔다가 또 오다가 들러서 차 한잔 마시면서 몇 줄이라도 몇 장의 책이라도 읽을 수 있는 그런 여유를 즐길 수 있어서 저에게는 너무 좋았답니다.
<laughs> 빛나는 친구들이 저희 사장님께 여유를, 휴식을 가져다 드리는 공간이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기뻐요.
<laughs>
네, 말씀해 주신 거 너무 잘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사장님을 저희가 이제 만나고 알게 되고 한 것이 저도 마을 공동체 모지리에 속해 있고 이제 책방지기로서도 서로 이렇게 알고 지냈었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사장님의 식당 서안메밀을 저희가 찾아와서 식사도 여러 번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먹었던 게 아마 시원한 막국수?
<laughs> 네, 아직 날씨가 그때는 좀 더웠거든요.
<laughs>
그래서 시원한 막국수도 먹고 그때 사장님께서 메밀전병도 해주시고 메밀전도 저희가 같이 먹었었어요. 그래서 정말 맛있는 식사를 이제 속이 편안하고 정말 맛있는 식사를 해주셨는데 혹시 사장님 이 건강하고 맛있는 식사를 준비하시는데 어떤 비결 같은 게 있으시다면 하나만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어, 아까 드시고 속이 편하셨다고 하셨는데요. 저희는 국내산 그 메밀을 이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뭐 메밀에 비해서 우리가 최고의 그 메밀 함량을 그것도 국내산을 사용해서 메밀국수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속이 편하고 맛도 차별화가 되어 있는 그 메밀 전문점으로서 저는 그 손님들에게 맛을 제공한다는 거가 큰 자부심을 갖고 일하고 있습니다.
서안메밀 식당을 운영하시는 것에 대한 사장님의 음식에 관한 철학 정말 멋있다고 생각하고 저희가 정말로 존경합니다. 저희 책방에도 <laughs> 저희 책방을 운영하는데도 같이 사장님의 어떤 그런 철학과 정신을 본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아, 그 정도는 아니에요.
매일 건강하고 신선한 메밀과 식재료로 맛있는 식사를 주민분들을 위해서 이제 준비하시고 판매하시는 서안메밀 사장님, 저희가 책방지기 세무가 간다. <laughs> 네, 힐링이 될 만한 저희 이제 빛나는 친구들의 있는 책의 문구를 하나 읽어드리려고 해요.
<laughs>
네, 이 책은 저희 빛나는 친구들에 입고된 보라차 작가님의 사는모양은제각각이라는 에세이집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중에서 인상 깊었던 글귀가 있는데 왠지 사장님께서 이제 한번 들어보시면은 공감도 많이 되시고 용기도 많이 얻으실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세상에 아무도 없다고 느낄 때면 엄마를 떠올린다. 나를 향한 마음이 날개를 꺾어도 사랑을 멈추지 못했던 엄마를. 주부의 일을 지긋지긋해하면서도 끼니마다 정성스럽게 밥을 차려주었던 우리 엄마의 마음을. 미안하고 고맙다고 말하고 싶다. 그것으로 충분했다고도 꼭 이야기해주고 싶다. 이런 엄마의 품에서 자란 나는 이 말도 안 되는 행운 덕분에 앞으로도 씩씩하게 걸어갈 수 있을 것 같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주민분들께 이제 뭔가 정말로 가족에게 이제 대접을 하는 것처럼 어머니의 마음으로 식사를 준비하시는 모습을 저희가 이 책 문구를 읽어드리면은 딱 그 모습과 잘 맞을 것 같아서, 예, 사는모양은제각각 보라차 작가님의 책에서 대체해서 읽어드렸습니다.
<laughs> 아, 예, 예, 예.
네.
어,
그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도 부천의 마을 주민분들 함께 만나서 이렇게 즐겁게 인터뷰하고 저희가 힐링을 선물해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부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고소한 들깨가루가 듬뿍 들어간 들깨 칼국수입니다. 면은 메밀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판모밀에 진짜 산삼이 들어가 있습니다. 먹으면 100년은 더 살 수 있을 것 같네요. 정말 잘 먹겠습니다.